엘디 이름으로 청했다. 오늘 복음을 읽다가 지금까지 너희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청하지 않았다 라는 구절에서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기도 생활을 엉터리로 했음이 분명히 드러났다. 많이도 청했지만 모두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청한 것이 아니라 엘디 이름으로 청하고 살아왔었음을 깨닫게 되었다. 부끄러웠다. 암담했다. 그래서 나의 기도가 하늘까지 도착하지 못했음을 알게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라고 내 입술은 앵무새처럼 따라 했었다. 그러나 단 한 번이라도 마음 깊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린 적이 있는가? 한 번도 없었다. 단순히 예수님 이름을 생략한 것이 아니라 나의 바람만 외치고 살아왔었음을 알게 되었다. 너무나도 중요한 기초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기초공사를 완전히 부실공사로 해버렸음을 알게 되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어찌 하느님께 갈 수 있겠는가? 직방으로 하느님께 갈 수 있다면 왜 굳이 성삼위로 존재하셨으며 삼위일체의 가르침을 주셨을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를 생략만 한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 자체를 잘못했음을 회개하게 되었다. 아버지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가 아니라 내 뜻을 이루려고 예수님은 슬쩍 건너뛰고 살아왔었음을 깊이 깨닫게 되었다. 주님께서는 나의 기도를 들으실 때마다 얼마나 안타까우셨을까. 1박 2일 부산에서 강의하고 초대받은 가정에서 잠자고 어제 대구를 들러 밤늦게 귀가했다. 묵상도 못했고 기도 시간도 갖지 못했다. 많은 사람을 만났고 많은 이야기를 하며 지냈다.
특강 다녀온 어떤 날은 가슴이 뜨겁고 가득한 날도 있었지만 어젯밤엔 자동차를 주차시키며 가슴속이 뻥 뚫린 듯 허전했다. 해운대 성가정 성당엔 신자들이 많이도 모였고 우리 부부를 만나겠다고 많은 지인들이 찾아왔었다. 대구에서도 신부님들을 만났고 많은 이야기도 했다. 그러나 왜 가슴은 가득하지 않았을까? 오늘 아침 묵상 중에 깨달았다. 또 일만 하고 왔음이 증명되었다. 시간에 맞추어서 약속한 사람을 만나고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했다. 강의가 끝나고 들었던 첫 마디가 감동했습니다 이었고 헤어지면서 들었던 인사가 고맙습니다 이었다. 눈물을 글썽이며 박수를 치는 사람들 앞에서 나는 또 교만해졌고 잘난 척 했다. 이건 아니다 싶다. 더 많은 시간 이야기를 들었어야 했는데 도중에 이야기를 자르고 들어가서 이러쿵저러쿵 떠들었다. 강의 시간에 이야기한 것만으로도 해야 할 이야기를 다 했는데 이야기를 들어야 할 시간에 또 떠들었다. 내 안에 예수님께서 온전히 계시도록 자리를 내드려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 평소에 엘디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살아왔기 때문이다. 예수님 이름으로 청하는 훈련을 시작하겠다고 굳게 다짐해 본다. 귀를 열면 가슴이 가득해지고 입을 열면 가슴이 허전해진다. 그날에 너희는 내 이름으로 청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청하겠다는 말이 아니다.